율법주의의 위험 본문과 설교. 행 십오 장 일에서 십일 절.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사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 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설교 제목 율법주의의 위험. 일. 그리스도의 교회는 유대교의 종파가 아닙니다. 어떤 유대인 신자들은 그리스도의 교회가 단지 유대교 내의 한 운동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적인 신자들은 모세의 율법의 계명과 율법의 관습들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믿음을 가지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교에 가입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구원을 얻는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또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거나 선한 일을 행함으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습니다. 앱 이십팔 구. 율법이 아닙니다. 할례와 상관없습니다. 삼. 구원은 지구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합니다. 본문의 베드로는 이제 사도행전에서 마지막으로 등장하며 이방인들의 구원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자기를 이방인 고넬료와 만나도록 하시고 고넬료와 그의 가족에게 구원을 베푸심을 경험하게 하신 일을 예루살렘 교회와 바울과 바나바 등을 통하여 안디옥의 교회에 말해줌으로써 구원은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게 됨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한 성령을 주시고 동일한 믿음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구원을 얻도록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아멘.